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관리들과 백성을 불러 모으고 이르되 너희가 이 사람이 백성을 미혹하는 자라 하여 내게 끌고 왔도다. 보라, 내가 너희 앞에서 신문하였으되 너희가 고발하는 일에 대하여 이 사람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고 헤롯이 또한 그렇게 하여 그를 우리에게 도로 보내었도다. 보라, 그가 행한 일에는 죽일 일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때려서 놓겠노라. 무리가 일제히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없이 하고 바라바를 우리에게 놓아 주소서 하니, 이 바라바는 성중에서 일어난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로라. 빌라도는 예수를 놓고자 하여 다시 그들에게 말하되 그들은 소리질러 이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세 번째 말하되 이 사람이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나는 그에게서 죽일 죄를 찾지 못하였나니 때려서 놓으리라 하니, 그들이 큰 소리로 재촉하여 십자가에 못 박기를 구하니 그들의 소리가 이긴지라. 이에 빌라도가 그들의 구하는 대로 하기를 언도하고 그들이 요구하는 자 곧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를 놓아주고 예수는 넘겨주어 그들의 뜻대로 하게 하니라. 아멘. 이 세상 가운데 우린 정의가, 사회의 정의가 온전히 세워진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는 그 구속의 사건 속에서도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시는 구원의 계획과 인간들의 욕심과 탐욕 가운데서 자기들의 그 이루고자 하는 바를 위하여 희생 제물로 삼는 판결로 나아가는 두 가지의 대립 속에서 이루어지는 현장이 오늘 본문 빌라도의 재판정에서 일어나는 상황임을 우리는 보게 되죠. 판결하다라고 하는 것, 그 의미 안엔 중요한 또 다른 의미가 있는데 곧 희생 제물의 양의 목을 베다라고 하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뭔가 죽임을 당하는 결단을 내려야 한다는 것이죠.
본문에 나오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희생은, 죽으심은 하나님의 편에서 침묵하고 계신 하나님, 이런 상황이라면 하나님께서 징계하시고 진노하시고 특별한 어떤 상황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분명히 나타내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존하실 만한데, 하늘의 영을 보내어 하늘의 군사들을 통해서 싸우지 않으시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침묵하고 계십니다. 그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미 사망으로 내어놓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친히 십자가에 스스로 오르신 겁니다. 그게 하나님께서 보시는 구속의 계획이죠. 그러나 인간의 편에서 볼 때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기득권을 가진 자들의 입장에서는 그들의 불안과 시기로 인하여 예수님을 죽는데 내어 놓았던 겁니다. 뿐만 아니라 군중들도 함께 그 일에 동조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단, 다만 예수 그리스도가 마땅히 죽을 자였기 때문일까요? 분명 요한복음 육 장에서 보면, 그리고 이, 이 복음서 안에서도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고 그들에게 먹을 것을 줄 때 그들은 그 다음날 예수님을 추종하며 따라붙어서 예수님을 그들의 왕으로 모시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에게 먹을 떡을 위하여 오신 분이 아니라고 말씀하실 때 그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하고 다 떠나게 되죠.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만 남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너희도 떠나려느냐라고 하실 때 영생의 말씀이 여기 계시며 우리가 어디를 가겠습니까? 하며 주님을 따르는 자가 되죠. 우리는 영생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이 세상 가운데 우리는 어떤 지도자들을 세울 때에 꿈을 꿉니다. 그리고 지방선거나 국회의원 선거든지 혹은 대통령을 뽑을 때 이상적인 꿈 가운데 아, 이 사람이 나타나면 우리의 먹을 것과 마실 것과 입을 것을 책임질 거라고 생각하면서 뽑아놓죠. 그러나 어느 순간 우리나라 사람들에겐 습관이 생겼는데 마음에 안 들면 탄핵하는 행동들을 한다는 거죠. 그로 인해서 나타나는 현상이 뭘까요? 우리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 책임지지 않으면 무조건 끌어내리는, 끊임없이 선동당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게 르네 지라르가 얘기하는 희생양 이론입니다. 그것은 불안함 그리고 시기로 인하여 그들의 마음의 결핍을 해소하고자 하는, 해결하고자 하는 집단 무의식에 의해서 군중들이 움직이는 모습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그리고는 군중들은 그 모든 일에 책임을 지려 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이 세상 속에 지금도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시는 모습으로 오늘 우리 시대에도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한국 기독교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다 하면서도 번영신앙에, 기복신앙에, 혹은 우리가 원하는 바 정치적인 어떤 지도자를 세우는 일에 선동되기도 하고 휩쓸리기도 하며 마치 히틀러를 추앙하여서 세웠던 독일 기독교처럼 그렇게 이 땅에 지도자를 세우는 일에, 이 땅에 우리의 필요를 채우는 일에 혹 우리의 신앙을 이용하진 않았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일에 침묵하시며 하나님께서 온 인류 가운데 구속의 사랑을 이루는 일을 위해 묵묵히 가십니다. 그것이 어린 양이 가야 할 길이었기 때문입니다. 온 인류의 죄를 대속하시고 예수 안에 있는 영생을 우리에게 주시기로 창세전에 약속하신 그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 우리 주님은 그 길을 가신 겁니다. 그러나 이 땅의 인생들은 자기들이 마치 승리한 것처럼, 어둠의 세력이 마치 예수 그리스도를 죽인 것처럼 생각했지만, 그러나 그것은 결코 예수님을 죽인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친히 우리를 위하여 사망으로 나아가셨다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먹을 것과 마실 것과 입을 것을 위하여 열심을 내지만 하나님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이루기 위하여 우리를 부르셨고 우리를 사랑하셨고 우리를 건져주셨다는 거죠. 나의 신앙의 자리가 과연 어디를 향하여 바라보고 있습니까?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바라보며 주님 안의 교제 가운데 주님의 은혜 아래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 세상의 논리와 이 세상 가운데 편승하여서 우리도 군중 심리에 휩쓸리며 거대 담론 속에 빠져든 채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진리가 퇴색되고 기독교가 위협을 받는 이 시대 속에서 우리는 살아갑니다. 그리고 세상의 많은 이슈들은, 이념들은 끊임없이 믿음 안에 있는 자들을 흩으며 그리고 또한 무너뜨리기 위해서 많은 것들을 주장하는 시대를 우린 살고 있는 겁니다. 그런 위기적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살아가는 이 땅에서의 삶은 과연 무엇을 선택하고 무엇을 결단하며 살아야 할까요? 우리 주님은 십자가에 가는 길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 길을 가셨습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길입니다.
세상과 함께 우리가 짝하여 함께 선동당하고 함께 그 군중 심리에 의해서 휩쓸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의가 무엇인지를 분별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주님 안에 거하는 자가 참 지혜로운 자인 줄 믿습니다. 이 땅 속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에 나의 삶의 자리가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리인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자리인지를 항상 분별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권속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논리 속에서 군중들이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의 선동과 함께 그들이 이루고자 하는 그 이익을 쫓기 위하여 그들은 예수님을 버리고 바라바를 선택하게 되죠. 살인을 일삼고 민란을 일으켰던 자 바라바를 차라리 놓아주라고 요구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것이 뭐예요? 최선인가요? 차악을 선택하는 거죠. 악이라도 좋으니 선은 싫다라는 거죠. 오늘 이 시대가 그렇다는 겁니다. 주님 안에서 우리는 진실을 또한 진리를 따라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나의 삶의 자리에서 항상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리에 서 있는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서 오늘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의 삶의 필요와 우리의 삶에 원하는 것들이 먹고 마시고 또 누리는 것에 우리의 신앙의 기준과 방향을 설정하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는지. 비록 나의 소유가 모두 사라지고 또한 믿음을 따라 살아가는 일에 의하여 고난을 당하고 박해를 당하고 억울함을 당할지라도 주님이 나의 주가 되시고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하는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깨닫고 침묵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뜻을 이루실 것을 믿고 끝까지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것인가? 우리는 결단해야 하는 것입니다. 결단한다는 것은 반드시 무언가는 버려야 하는 것이죠. 두 손에 쥐어지고 쥐어들고 그 무엇도 포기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의를 쥘 때 이 세상은 내려놓아야 하는 것이죠. 사도 요한이 활동할 때 에베소 지역의 교회 성도들이 그러했습니다. 경제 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아세라에게 제사를 지내는 축제에 참여해야 했고, 그리고 또한 그 종교적인 우상 숭배를 위하여 자기들의 물질도 내어놓아야 했지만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그들과 동조할 수 없어서 신앙의 절개로 인하여 믿음을 지키는 그들은 결국 자기들의 재산을 빼앗기기도 하고 모든 가족들이 흩어지 뿔뿔이 흩어져 노예가 되기도 하는 수모를 당했지만 믿음을 지키기 위하여 그러한 고난과 시련 속에서도 믿음으로 박해 가운데 나아갔던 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위해 무엇을 포기할 수 있을까요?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영생을 주시려고 당, 자기의 목숨을, 자기 당신을 십자가에 버리셨던 것처럼 우리가 주님을 이 땅에 따라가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억울함을 당하고 또 우리가 수모를 당할지라도 여전히 주님을 따라 십자가를 지고 따라갈 마음의 결단이 있는지 주님 안에 돌아보는 은혜가 여러분 안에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사형의 틀이고 그리고 사람들로부터 부끄러움과 수치의 상징일지 모르지만 우리가 주님의 십자가 앞으로 나아갈 때 그 십자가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원수된 모든 막힌 담을 허물어 버리시고 주님 안으로 들어가는 구원의 길이 되고 좁은 문이 되어서 생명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의 표징인 줄 믿습니다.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심령에 새겨지고 여러분의 마음에 새겨져서 이 땅에서의 우리의 삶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따라 아버지의 사랑이 없는 삶에 목숨을 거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참 사랑이 있는 십자가를 끝까지 지고 따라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는 일을 위하여 대속의 제물이 되어 주시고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단번에 드리신 속죄 제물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의 마음에 새겨 주셨습니다. 주님 안에서 우리도 이제 주님의 은혜를 따라서 믿음으로써 승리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십삼 절 말씀합니다. 그들이 큰 소리로 재촉하여 십자가에 못 박기를 구하니 그들의 소리가 뭐했다? 이겼다. 떼를 쓰고 군중들이 함께 선동하면 이길 재간이 없다는 거죠. 그러나 그것은 진짜 이긴 것이 아닙니다. 오순절 성령님께 성령이 임하시고 그리고 또한 베드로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때 그 베드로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에 그들은 통회 자복하며 우리가 어찌할꼬 어찌할꼬 하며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힐 것을 회개하고 돌이킨 자들이 삼천 명, 오천 명 되는 역사가 나타난 것을 우린 분명히 보고 또한 말씀을 통해 확증합니다. 이 땅의 삶을 통하여 분명 우리의 삶이 주님의 손에 들려질 때 믿지 않는 자들이 주께 돌아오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고 구원의 은혜를 힘입는 놀라운 하나님의 뜻이 우리를 통하여 나타날 줄 믿습니다.
그들의 뜻대로 하나님 이제 모든 일이 이루어진 것 같으나 아버지는 아버지의 뜻을 이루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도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주님 안에서 항상 하나님 안에 발견되어지는 성도들이 되시고 오늘 하루를 살 때에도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바라보고 주님이 주신 십자가 즐겁게 따라가는 복된 한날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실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우리는 과연 무엇이 우리의 목표가 되고 우리의 삶의 방향이 되고 목적이 되어 있습니까? 하나님으로 인하여 만족하게 하시고 이 세상의 정욕과 자랑과 또한 우리의 마음의 즐거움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위해 살아가는 삶의 기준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문으로 십자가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기에 우리가 주님 십자가 바라보고 끝까지 따라가는 믿음의 권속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요란함에 우리가 함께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그럴 때일수록 더욱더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말씀 안에 묵상하며 하나님 안에 거하는 자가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위하여 열어놓으신 그 생명의 길에 우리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이웃들, 가족들까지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구원하여 주시고 열매가 맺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나는 삶의 현장이 되어 믿음이 온 세상을 이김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